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1타 강사 신형철입니다. 찬바람이 불고 있죠. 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법칙이 하나 있거든요. 찬바람이 불 때는 한국사를 공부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국어, 영어 중심으로 이제 공부를 하셨을 텐데, 한국사도 이제는 관심을 가져야 될 때가 온 거죠. 이미 이론 강의, 그 다음에 심화 이론 강의를 듣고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식으로서 아는 것, 이거하고 그 다음에 문제 정답을 고르는 것, 이건 같지 않습니다. 공무원 시험은 기본적으로 선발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지문을 만든단 말이에요. 따라서 문제에 대한 스킬이 필요하고 문제에 대한 적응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출문제를 풀어보셔야 됩니다. 이 기출문제는요, 실제 출제된 문제죠. 그래서 다음에 출제할 출제위원들도 반드시 기출문제를 참고합니다. 그래서 그 주제로, 그 다음에 그 범위 정도를 참고해서 출제를 하기 때문에 기출문제는 앞으로 출제될 예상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1월 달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기출문제를 같이 풀어볼 거예요. 그 기출문제 교재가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아마 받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기본서하고는 약간 디자인이 달라졌죠. 밑에 파란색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책을 열어보시면 국가직, 그 다음에 지방직, 경찰직, 그 다음에 사회복지직, 그 다음에 서울시, 이렇게 다양한 시행처별로 각 연도마다 실제 문제를 그대로 실어놓고 뒤에 지문 하나하나씩에 왜 틀렸는가, 왜 맞았는가 해설집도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문제들을 하나하나씩 풀어볼 텐데요. 내년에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시는 게 국가직하고 지방직이죠. 그죠? 근데 이 지방직이 과거에는 서울시하고 지방직 문제가 별개로 출제가 됐는데, 이제 올해 그 다음에 앞으로 내년에도 같은 날 서울시를 지원한 학생, 지방직을 지원한 학생이 동일한 문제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시험 출제는 인사혁신처에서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인사혁신처에서 출제한 문제들을 반드시 봐야 되겠죠. 그래서 국가직, 지방직, 구급 문제는 6개년 모두 풀어볼 겁니다. 그 다음 7급 시험 같은 경우에는 내년부터는 이제 한국사 능력검정으로 대체가 되거든요. 근데 올해까지는 시험을 봤죠. 그 7급 시험도 인사혁신처에서 출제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7급 문제 중에서 조금 까다로운 문제들을 선별을 해가지고 국가직, 지방문제 문제를 발췌해서 풀어볼 겁니다. 이건 이제 기본으로 풀어볼 거예요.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서울시 문제라든지 경찰직 문제라든지 사회복지직 문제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될 것들을 발췌해 가지고 같이 풀어볼 겁니다. 근데 문제를 풀이할 때는 그냥 아, 1번 답은 2번이죠? 2번 답은 3번이죠? 이렇게 안 풉니다. 저 꼼꼼한 거 아시죠? 그래서 예를 들어 사료형 문제라고 한다면 이 사료가 시대적 배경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사료의 핵심 키워드는 무엇인지 찾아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 다음 지문 1번, 2번, 3번, 4번이 이 지문은 왜 맞고 이 지문은 왜 틀린지를 하나하나씩 분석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푸는 것은 푸는 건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전에 미리 한번 문제를 풀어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들을 때 아, 내가 이렇게 생각해서 틀렸구나 라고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수업을 들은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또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내가 몰랐던 것들도 있을 거고 알았는데 틀렸던 내용들도 있겠죠. 그러면 반드시 기본서에 해당 내용을 찾아가지고 그 관련된 내용을 다 읽어보셔야 돼요. 그래야 기출문제 풀이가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겁니다. 아셨죠? 네. 그럼 11월 달부터 할 텐데 첫 번째, 문제 미리 풀어온다.
두 번째, 수업을 듣고 반드시 기본서로 복습한다. 약속하실 거죠? 약속해줘. <laughs> 네, 그러면 11월 달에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